흰둥아, 오랜만이다. 와, 이거 얼마만이고 진짜. <laughs> 아, 오랜만에 탄항에 왔습니다. 요즘에 통영 쪽에 전갱이가 많이 잡히잖아요. 낚시 유튜버들 영상도 제가 많이 봤는데 오늘의 대상어종은 전갱이입니다. 이곳에도 빵 좋은 전갱이가 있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오늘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을 선착장 정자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시설은 별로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포인트는 마을 뒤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뜰채를 이렇게 미리 낚시 전에 펴놔야 됩니다. 그 고기가 문제가 아니고 괜히 뭐 소품 이런 거 하나 날라가면 낚시하기 전부터 손해보고 시작하거든요. 살살 돌려가면 됩니다. 와, 모기가 너무 많습니다. 채비하는데 요즘 요런 거 하나 여름에 꼭 하나 들고 다니셔야 돼요. 어우, 참. 채비를 하고 바다 상황을 보니까 이 빵가루 뱅이는 안 되겠습니다. 뭐 자리돔 피는 것도 안 보이고, 그래서 저 크릴 4분의 1 정도 미끼로 쓰고 나머지는 감성돔 파우더랑 섞어서 밑밥으로 쓰겠습니다. 바늘을 볼락바늘, 감시바늘 이렇게 있는데 감시바늘 해보겠습니다. 오늘 돔을 잡아야 되니까. 채비는 1.5호 구멍치에 요 고리봉돌 달았고요. 반유동 채비입니다. 부지런히 밑밥을 주면서 입질을 기다려봅니다.
야, 한 마리 걸었습니다. 오, 막는데? 오, 야, 뭐야 이거. 야, 참돔이네요. 야, 탈참 한 마리 했습니다. 30대는 좀 참돔입니다. 일단 킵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뭐지? 전갱인가? 망상어야? 아, 참돔 새끼네. 커서라도 커서. 니는 안 나와도 되는데. 야, 한 마리 더 옵니다. 아, 센데 이거는? 야, 또 참돔이네요. 와. 야, 이거 살려주자. 얘는 보내줄게요. 가라.
뭐야? 혹돔? 으쌰.
정답입니다.
혹돔이다, 혹돔. 흰둥아, 왜 고기가 안 나와? 전갱이 나와야지.
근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전자찌로 찌를 교체했습니다. 야옹아, 미안하다. 고기를 못 잡아가. <laughs>
오랜 시간 기다려준 야옹이에게 한 마리 줍니다.
작습니다, 전갱이가. 제가 기대했던 큰 사이즈의 전갱이는 나오지 않네요. 지금 이제 7시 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간조거든요. 그러니까 저녁 먹고 2차전 할게요. 컵라면인데 그냥 끓여 먹을게요. <laughs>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솔직히 오늘 대상 어종이 전갱이잖아요. 라면 먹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밥 먹고 나왔고 루어 채비할 건데, 요런 이제 가이드 스루라죠. 있으면 편하거든요. 요 가이드에 슝. 술 취해서 잘 안 보이노. 다음에 슝. 그 위에도 슝. 채비 다 있고요. 요거 던질지 수심이 좀 있는 것 같아서 2.5g 지그헤드 쓰겠습니다. 미끼는 청개비. 와, 망둥어가 없네. 망둥어가. 망둥어 씨알은 좋다야. 망둥어가 없네. 망둥어가. 제가 라면 먹고 마을에 있는 방파제 지금 다 던져보고 있거든요. 전갱이는 없습니다. 없는 걸로 할게요, 그냥. <laughs>
아, 잘 잤습니다. 지금 한 6시 전인데 아침에 나가기 전에 뱅에 한번 해볼게요. 뱅에 되는지.
일단 채비를 했습니다. 여기 기울지에 발포찌 채비해서 바늘은 뱅에동 4호 하고 봉돌은 따로 달지 않았습니다. 미끼는 빵가루고요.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다낭은 항상 올 때마다 좋은 기운을 주는 섬인 것 같습니다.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일상에서 겪었던 스트레스들 다 풀고 기분 좋게 집으로 갑니다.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가시는 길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ll start a brand new day.